안녕하세요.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입니다. 발에서 시작되는 류마티스관절염, 발이나 발목 쪽에서 처음 류마티스관절염이 시작되는 경우가 약 20% 정도이다. 그래서 여러 가지 증상들이 발에서 나타날 수 있고 발목에서 나타날 수 있는데 시작과 진행되면서 나타나는 변화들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발목에서 나타나는 증상 말씀드렸죠? 계단이나 내리막길을 내려가다가 아파지기 시작하면 류마티스관절염이 발목 쪽에서 시작되고, 발 뒤쪽 울퉁불퉁한 바닥이나 접지가 불안정한 노면을 걸을 때 아파지면 발 뒤쪽에서 또는 발 뒤꿈치 쪽에서 아파지는 경우가 많다. 그러면서 류마티스관절염이 시작되고, 중족부 넘어가기 전에 후족부 쪽에 이렇게 외반되거나 발이 외반되거나 이 후경골 건염이나 비골 건염이 나타나면서 발 뒤쪽에서 통증이나 염증이 나타나고 보행에 문제가 생긴다. 그럼 발의 중간 부분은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 중족부를 지탱하고 있는 건의 힘이 떨어지면서 아치가 없어진다. 그래서 발바닥 모양이 변형되고 발 모양 자체가 무너진다고 설명드렸죠. 그래서 류마티스관절염이 발 쪽에 나타나신 분들 보면 발이 평발 형태로 변한 경우가 많다. 중족부 증상 중에서 하나, 발에 가해지는 무게중심이 쏠리면서 결절이 생기고 이 결절로 인해서 신발을 신을 때 불편해지는 상황이 발생된다. 그래서 제가 류마티스관절염이 있을 때 신발을 신는 방법, 올바른 신발을 선택한 방법에 대해서 강의를 해드린 적이 있죠. 이렇게 결절과 외반 현상이 일어나고 이제 발의 앞부분으로 넘어왔습니다. 발의 앞부분에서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 엄지발가락의 이 부분에서 관절 염증이 잘 생기고요. 이 축이 이렇게 꺾이는 현상이 나타나면서 무지외반증 형태로 나타나고요. 새끼발가락 쪽에서도 이렇게 꺾인 경우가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새끼발가락 쪽 이렇게 꺾이거나 엄지발가락이 이렇게 꺾이거나, 그래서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 중에서 엄지와 새끼발가락 쪽의 변화가 나타나는 경우가 많죠. 축이 틀어진 것입니다. Alignment가 틀어진 발가락 모양, 엄지와 새끼에서 많이 보이고, 그리고 이렇게 해머토 현상, 발가락이 위로 구부러진 현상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신발을 부드러운 원형 신발이 발가락을 압박하지 않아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뾰족하면 안 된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발의 앞부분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굳은 살 여기 보이시죠? 발의 앞부분에 굳은 살이나 또는 더 심해지면 궤양이 생겨요. 헐어요. 그래서 보행에 곤란을 겪는 경우도 생기게 됩니다. 발 쪽의 류마티스 관절염은 근본적으로 잘 치료가 되어야만 이런 현상들이 벌어지지 않고요. 단순히 염증 억제, 면역 억제만 하고 있으면 추후에요, 이런 발목에 굳은 살이 배기거나 궤양이 생기거나 발의 변형이 나타납니다. 그렇게 되면 활동에 굉장한 많은 제약을 얻게 됩니다. 발은 사람이 움직일 때 무조건 사용할 수밖에 없는 부위이기 때문에 보행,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꼭 사용되는 부위이기 때문에 잘 치료되어야 합니다. 발에 대해서 이렇게 여러 번, 여러 시간에 걸쳐서 말씀드린 이유는 류마티스 관절염 관리에 있어서 발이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염증약, 스테로이드, 면역억제제 의지하지 않고도 발의 붓기와 염증이 가라앉는 상태가 되어야 한다. 근본적인 관해 상태에 도달해야지만, 약에 의지하지 않는 관해 상태에 도달해야지만 발이 변형되거나 기능이 상실되지 않습니다. 발이 한번 변형되면 걷는 동작에서부터 일단 불편함이 생기기 때문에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은 상당한 불편감을 매번 느끼게 됩니다. 발의 류마티스 관절염 증상 꼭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도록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